안녕하세요. 심리상담사 열정입니다. 음, 심리상담사가 되겠다고 결심하고 어, 막상 뛰어들었지만 어, 대학원 준비 외에는 뭘 해야 될지 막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심리상담사에 대한 종류나 역할들이 제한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일환으로 뭐 기업 심리상담사 또는 군 심리상담사, 그리고 대학 학생상담센터의 심리상담사 지금 시리즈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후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또 근무하고 있는 청소년 상담에 대한 또 포스팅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대학학생상담센터 심리상담사 이 탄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네, 계속해서 앞에 말씀드렸던 그 유영건 교수님의 연구인데요. 음, 이분이 이제 대학 상담센터의 상담자가 되려면 이런 역량이나 자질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세 가지 분야에 대한 연구를 하셨습니다. 상담 관련 역량, 그리고 인간적인 역량, 그리고 행정 및 기타 역량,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셔서 어떤 어떤 역량들이 필요한지를 언급을 하셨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담 관련 역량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차지하고 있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들을 언급을 했습니다. 상담 사례 개념화라고 되어 있는데요. 공부 안 하신 분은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모르실 거예요. 이거는 음, 상담을 하면 그 상담을 받는 분하고 이제 대화를 하시잖아요. 이분이 어떤 호소 문제를 갖고 있고 어떤 발달 그 히스토리를 갖고 있고 정신적, 뭐 심리적, 인지적, 행동적 이런 부분에 어떤 부분에 대한 문제를 갖고 있는지를 어, 구조화를 하는 부분이에요. 개념화를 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가장, 가장 중요한 역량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이 엉, 음, 제대로 잡히지가 않으면 상담이 되게 중구난방이고 목표 없이, 그러니까 지리멸렬하게 이렇게 좀 그 표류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게 가장 중요한 역량이라고 언급했고요. 두 번째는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기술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살, 폭력 등 위기 상담에 대한 능력을 언급을 했는데요. 음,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 명 중에 한 명이 죽는다 하더라도 생명은 굉장히 소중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기술을 두 번째로 언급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상담 사례 진행 및 개입인데요. 이거는 매 회기마다 어떤 식으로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고 어떤 방식으로 종교를 잘 마무리를 짓고, 만약에 자기의 전문성에 대한 어떤 한계가 있어서 어, 다른 기관에 의뢰를 할 때 이거를 매끄럽게 잘 의뢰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내담자에 대한 평가인데요. 이거는 심리 검사를 해서 그 자료에 대한 평가 능력도 포함하지만 내담자가 제시한 문제의 심각도를 평가. 어, 이거는 아마 사례 개념화를 잘 하게 되면 이어서 같이 잘 하게 되는 또 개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네 가지를 지금 상담 관련 역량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역량이다라고 어, 이 분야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손꼽으셨습니다. 네, 두 번째 인간적인 역량 중에서 그러면 인성적인 부분이죠. 어떤 능력이 필요하냐라고 말, 이제 질문을 했더니 성숙하고 적응적인 심리 건강 상태. 그러니까 심리적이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건강하고 성숙한 어떤 인격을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상담 전문가로서 확고한 윤리의식. 네, 윤리의식 상당히 중요합니다. 윤리의식 딱 그러면 잘 모르겠죠. 어, 상담자의 성실성, 그리고 개방성도 포함하지만 어, 윤리적으로 이중관계라든지 비밀 유지라든지 또 뭐 비용에 대한 부분이든지 뭐 등등등 어, 윤리의식에 관련된 또, 음, 또 사명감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언급을 하셨고요. 세 번째, 개방성 및 수용성입니다. 다양한 문화계층에 대한, 그러니까 상담사가 경험하지 못한 다른 세계에 대해서 어, 충분히 마음을 열어놓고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상담자 소진에 대처하는 능력인데요. 어, 상담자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어, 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번아웃되거나 지칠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처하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상담자들이 음, 낮은 연봉으로 인해서 어, 굉장히 일은 힘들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는 많고 어, 뭐 사실 재교육을 하는 데 대한 비용도 투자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드는데 연봉 자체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어, 하는 일에 대해서 많은 소진을 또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대처하는 능력들이 확고하게 필요하다고 이분들이 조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행정 및 기타 역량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체력 및 신체 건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적인 일을 한다고 해서 정신적인 부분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건강한 신체의 건강에 따라오는 것처럼 체력 및 신체적 건강이 되게 중요한 요소로 꼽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직 내 조직 간 갈등 발생 시 대처 능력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학 상담센터 내에서 다양한 또 부서와 또 상담센터 내에 있는 여러 또 직급들과 같이 일을 할 때 어, 갈등이 발생하기 마련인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잘 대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조직 문화 적응 능력인데요. 음, 이거는 이제 학교에서 그 내걸고 있는 규칙, 규범, 뭐 어떤 프레임이 있겠죠. 그런 부분에 대한 적응 능력을 말하는 거죠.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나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맞지 않다 하더라도 그 문화에 적응을 하고 팔로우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직업적 불안정성을 감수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낮은 연봉에 그리고 계약직이나 파트 같은 어, 불안정한 구조에 또 이렇게 그 고용계약을 맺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자신의 직업 불안정성을 감수하고 그리고 내담자를 만나서 건강하게 상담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또 중요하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세 가지 역량의 구분 없이 가장 중요한 역량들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쭉 나열해 봤는데요. 성숙하고 적응적인 심리 건강 상태를 제일 중요한 요인이라고 꼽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담 사례 개념화. 세 번째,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기술. 네 번째, 상담 전문가로서 확고한 윤리의식, 상담 진행에 대한 개입 기술. 근데 상담을 잘하는 뭐 기술이겠죠. 상담 전반적인, 어, 상담의 사례를 다룰 수 있는, 어, 스킬, 이런 것들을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내담자에 대한 평가, 개방성 및 수용성, 재교육을 통한 상담 전문성 및 유지 관리, 상담자 소진에 대처하는 능력, 상담 전문가로서의 소명의식, 이런 것들을 상위에 링크된 역량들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언급을 하고 있는 걸 보면 앞으로 대학 상담센터에 어, 뛰어들겠다, 그쪽으로 진로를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결심을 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적응적인 심리 건강, 자기의 심리적인 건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본인의 인격적인 성숙을 가장 먼저 다뤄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배울 때 이 사례 개념에 대해서 철저하게 잘 준비를 해서 배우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기술들로 익히셔야 될 것 같고요. 윤리의식, 그리고 상담을 전반적으로 잘하는 기술들이 가장 필요하면서도요. 소진에 대처하는 능력이라든지 소명의식이라든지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도 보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밖에 덜 중요하다고 응답한 부분들인데요. 저는 이 부분들이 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다른 어떤 역량들에 비해서 덜 중요하다고 언급한 부분들입니다. 사무 및 행정처리 능력, 그리고 호감을 주는 외모와 태도, 세 번째 연구 능력, 프로그램 및 행사기획 능력, 학부 관련 세부 사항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이 덜 중요하다고 응답을 하셨습니다. 재밌죠? 호감을 주는 외모와 태도가 별로 안 중요하대요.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정말 상담사가 상담을 잘하면 되는 거죠. 건강한 신체와 건강한 또 정신에 입각해서 상담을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언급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런 상담사들 연봉은 얼마일까요? 이천십이 년 연구 자료를 보면 천만 원 이하가 삼 점 오 퍼센트였고요. 천에서 천오백만 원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이 십오 점 칠 퍼센트, 이천오백만에서 이천오백만 원 이하가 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오백만 원 이하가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준에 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원이 오 점 칠에서 또 삼 삼천만 원 이상이 오 점 칠 퍼센트, 육천만 원 이상이 사 점 이 퍼센트네요. 육천만 원 이상 받으신 분이 계시긴 계시네요. 어떤 분일까요? 궁금하네요. 아마 센터의 소장님이나, 어, 아마 연, 연구 교수직을, 어, 겸하고 계시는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이런 이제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은 연봉, 연봉이 그렇게 높은 분들이 많지는 않으시네요. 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분들이 하고 있는 업무들은 개인 상담, 집단 상담, 심리검사, 그리고 행정 업무, 성희롱 예방 교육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 상담사들을 뽑을 때 그 자격 요건들을 보면 양성평등 교육 또는 성폭력에 관련된, 어, 교육을 받았나, 여성가족부에서 실시하고 있는 성폭력, 어, 상담 관련된 교육이 있거든요. 그런 교육들을 받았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필수로 여기고 있는 학교들이 많습니다. 네, 주로 주제가 되는, 진행이 되는 상담 주제인데요. 단기 상담, 그러니까 보통 육 회 이하의 어떤 단기 상담의 경우는 진로 상담이 육십팔 퍼센트고요. 그러니까 대학생들도 과를 정해서 왔지만 졸업하고 나서 뭘 해야 될지가 상당히 고민, 고민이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대학 상담센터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진로 상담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십일에서 이십 회기 상담의 경우도 진로 상담이 가장 높았고 그 뒤를 이어서 가정 문제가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중장기 상담에서는요, 음, 가정 문제 상담의 비율이 가장 높았고요. 이십에서 삼십 회기는 성격 이십칠 퍼센트, 친구 문제 이십삼 퍼센트, 가정 문제가 이십칠 회였습니다. 아, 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삼십 회 이상으로 올라가는 장기 상담으로 갈 경우에는 성격 문제가 이십오 퍼센트, 친구 문제가 이십이 퍼센트, 정신 문제가 이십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로 상담 부분을 가장 어, 중요하게 다뤄야 될 음, 사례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성격, 그리고 가정, 뭐 친구 문제 이런 부분들이 대학 상담센터 내에서 주로 다루고 있는 또 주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대학 상담센터 내에서 일하고 있는 상담자에 대한 역량, 그리고 업무, 어, 그리고 연봉, 그리고 어떤 음, 주제로 상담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까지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굉장히 도움이 되는, 어, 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어, 제가 좀 뿌듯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정보가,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른 강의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